어요. 자, 아기 토끼의 엄마는 누구일까요?
애기,
자, 아, 기, 토, 끼, 의, 엄, 마, 는, 누, 구, 일, 까, 요?
아와, 티, 토, 토, 엄, 우, 마, 구, 가, 요,
자, 아기 토끼는 어떻게 울어요? 어떻게 해요? 아기 토끼, 토끼는 어떻게 해요?
레베,
Rabbit, rabbit, rabbit.
푸른, 무,
무, 소는 무야? 소가 어떻게 해요?
무,
무, 어이구, 잘 우네요. 그 다음에 또 돼지도 있네. 돼지는 어떻게 해요? 엉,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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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잉, 꽝,
또 뭐 했나? 오리, 오리, 오리.
오이, 까, 까,
어. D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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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ck. 우와, 잘한다.
와, 레베,
그 다음에 하마도 있어? 아우, 호랑이도 있네. 호랑이는 어떻게 해? Tiger.
와, 어디야?
어우, 오, 토끼 꼬리 다 꼬리만 보이네.
온라인, 온라인,
응, 아기 토끼 엄마가 누구지?
온라인, 좋지고,
아기 토끼 엄마를 보자. 또 어디?
나의 호지야.
그랬어? 또 어디 보자.
엄마,
아기 토끼, 아기가 토끼 엄마 찾지? 얼룩무늬 엉덩이 우리 엄마일까? 요 궁뎅이만 보였어. 엄마야? 얘 엄마 아니야? 또 아유, 엄마 해봐. 네가 울어봐. 뭐, 난 네 엄마 아니야. 우리 애기 여기 있어. 송아지.
애기, 쫓아보고, 이 엄마야.
예, 송아지 거기 있네. 또, 그게 아구. 걔 엄마야. 또, 그 다음에, 그러면 애기 토끼 엄마 어디 갔나?
쫓아주고, 내 애기야.
어디 갔나? 또 찾아보자. 이거 뭐야? 얘는? 아이고, 진흙탕물이 막 묻었네. 더럽네. 꼬불꼬불 꼬리가 있어.
똥, 또 나왔다.
우리 엄마까? 똥 나오고, 똥 나오고, 진흙탕 막 더러운 거 묻었어.
똥.
우리 엄마일까? 엄마야? Rabbit 어떻게? Rabbit, rabbit 하고. 저기, 어이, 돼지 새끼도 있네?
우리 엄마야. 오이,
어떻게 울어, 돼지는? 어이, 크게, 크게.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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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잉, 오잉, 오잉크, 아, 오잉크, 오잉크. 아이고, 꿀꿀, 난 네 엄마가 아니야. 그러니까 막 도망갔어. 거기 보이는 하얀 깃털, 여기 하얀 깃털은, 요 하얀 깃털은 누구야? 얘는, 어? Duck이네? Duck, duck. 어떻게 울어봐.
까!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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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ck, duck.
애기, 엄마,
애기 baby 오리. Baby 오리네. 아유, 난 네 엄마가 아니란다.
엄마,
또 도망갔죠? 아이고, 우리 엄마 어딨죠? 하고 막 갔어. 어? 여기는 또 누구야? 아이고, 줄무늬 꼬리. 우리 엄마인가? 혹시 우리 엄마? 아니야. 야호. 뭐라고 그랬어?
뭐라고 했어?
우와.
난 네 엄마가 아니란다. 어머, 호랑이잖아. 어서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간다. 뭐 어떻게 됐어? 얘네 엄마 못 만났어? 어? 하얀 뭐야? 우리 엄마는 어디 계시는 걸까 하고 막 울라고 그랬어. 엄마 없으면 어떡해? 이렇게 막 울잖아. 너도 엄마 없으면 어떡해? 우리 하담이는? 하담이 엄마 없네? 어떻게?
왜?
하담이는 어떻게 울어? 하담이는 어떻게 울어? 엄마 없으면 어떻게 울어? <laughs> 아, 크게 해봐. 크게 울어봐. 엄마 그래. 크게.
엄마!
찾아 크게.
엄마!
우리 엄마 어딨어?
엄마! 아기다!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지? 근데 얘는 찾았나?
예, 얘 엄마야.
엄마 찾았어?
얘 엄마야.
얘 엄마인가? 어디 보자. 와, 우리 엄마네. 엄마, 니도 해봐. 엄마 해봐.
엄마!
할머니가 엄마라고 생각하고.
엄마!
할머니, 아니, 할머니 보고.
엄마!
할머니 봐야지.
엄마!
엄마! <laughs> 엄마 뽀뽀.
이제 끝내.
엄마 뽀뽀 대신 하이파이브 하고. 엄마 대신 뽀뽀. 끝났다. 하이파이브. 이제 오늘 다 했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몇 권 했어, 몇 권? 아이고, 이거 봐. 베이비가 됐네. <laughs> 베이비 물을 마시고 있어. 아이, 엄마 쩌쩌 안 먹고 물 마시는 거야? 예, 잘했어.
엄마, 쩌쩌 먹어.
엄마 쩌쩌 먹고 싶어요? 엄마 찾으면 <laughs> 너 학교 안 갈 거예요? 학교 가야지, 누나처럼. 그지? 누나도 이제 쩌쩌 안 먹고 학교 가지? 너도 이제 학교 가야지? 예, 하이파이브 잘 살았어. 하이파이브 해. 아이고, 아기.
약하게 가자.
하이파이브 해. 예.
약하게 가자.
에, 그렇지? 하이파이브 하자.
약하게 가자.
<laughs>